안녕하세요. 자, 요번 영상은 이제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 좀 간단 정리 내용이고, 지금 비만 치료제가 일단 금요일에도 조금 강하기는 했어요. 그 전날 노보노디스크 그리고 일라이릴리 주가가 최근에 조금 힘을 못 주고 있죠. 얘네가 이제 비만 치료제에 대해서 뭐 부작용이 나왔거나 그런 부분은 아니었고, 이번에 이제 노보노디스크 3일 연속 이런 식의 이제 조금 하락세, 물론 이제 금요일은 조금 상승하긴 했지만 뭐 하락 대비해서 크게 의미는 없죠. 그래서 조금은 밀렸고, 릴리도 똑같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똑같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게 이제 비만 치료제 양대 산맥 대표적인 릴리랑 노보노디스크, 얘네들의 비만 치료제 뭐 악재가 붙었냐, 그게 아니라 로슈에서 임상을 했는데 릴리랑 노보노디스크의 비만 치료제보다 효과가 좀 좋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좀 반사 악재 같은 느낌이죠. 로슈께 나오면은 얘네들께 이제 뭐 점유율이 뺏길 수 있는 거 아니냐. 근데 아직 출시에 대해서는 좀 텀은 있어요. 그냥 이제 시장에서 얘네 차트를 보면 좀 밀린 거 아니야? 싶지만 추세 자체를 보면은 사실 이러거든요. 지금 막 25 이런 게 25달러짜리가 막 지금 131달러. 일라이릴리도 길게 보면은 엄청나죠. 차트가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뭐 작년 코로나 시즌부터 해가지고 거의 쭉쭉쭉 거의 4배 가까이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얘네가 아직 좀 상승 여력이 없냐라고 하기에는 비만 치료제 큰 시장, 결국 이 비만이라는 게 사람들 뭔가 건강부터 해가지고 뭐 외적인 미모 이런 것들까지 다 엮여 있다 보니까, 플러스 지금 비만 치료제들은 최근에 그 발표들이 하나씩 계속 나오죠. 거의 만병통치약 수준으로. 그래서 비만 치료제가 사실 처음에는 당뇨 치료제였잖아요. 당뇨 치료제였는데 투약하다 보니까 야 이거 살이 빠지는 효과가 있네. 그래서 비만 치료제로 재승인을 받은 그런 케이스들이 많죠. 지금 거의 대부분의 약품들은 처음에는 당뇨 치료제로 이제 좀 개발이 됐는데 쓰다 보니까 살이 빠지는 부작용이 있어. 그러면 이거 한번 좀 잘 알아볼까? 했더니 야 이거 살 빠지는 약으로 써도 되겠다, 비만 치료제로. 그렇게 해서 지금 탈바꿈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만 치료제들은 뭐 당뇨 치료 이런 거에 대해서 당뇨 약이기도 하면서 뭐 거의 만병통치약 수준이죠. 뭐 <laughs> 뇌질환, 뭐 심혈관, 뭐 감소, 막 이런 것들이 뭐 하면은 계속 하나씩 붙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지금 뭐 이게 살이 빠지면서 자연스러운 효과이지 않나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일단은 그런 좋은 키워드들이 계속 붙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비만이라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외적인 부분도 있고 뭐 건강 측면도 있고 둘 다 잡을 수 있는 그 키워드를 엮지 않나. 그래서 세계적으로 지금 계속 핵심이 수요가 공급보다 과합니다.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고 있어요.
추이가 아직까지는 언젠가는 바뀔 수 있겠죠. 하지만 아직까지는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고 있고, 뭐 우리가 아는 경제 측면에서 공급이 수요보다 모자른다. 그러면은 다 자연스럽게 이제 가격에 대해서 계속 그만큼 잘 팔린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가격이 조금 오를 수 있는 부분들. 자, 그래서 제목이 이게 5월 달에 있던 내용들인데, 없어서 못 판다 라는 키워드를 붙일 정도로 갖다가 없어서 못 판다라는 물품이 존재할 수 있나 싶지만 없어서 못 판다. 일라이릴리 기적의 비만약. 그래서 없어서 못 파니까 회사 기업 입장에서는 매출 늘리고 싶잖아요. 공급을 더 늘리면 그만큼 더 팔릴 거고 해가지고 생산 더 키우겠다. 그래서 생산량 더 키운다. 일라이릴리 7조 원 투자, 미국 인디애나주 공장의 추가 투자 키워드들, 미국이랑 유럽 수요 폭증에 대응, 이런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 이제 일론 머스크라던가 좀 대표적인 연예인들도 뭐 위고비, 뭐 노보노디스크 사의 그런 것들, 위고비나 뭐 삭센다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살 뺐다, 비만 좀 살을 빼는데 그런 약품들을 이용했다 라고 하는 인플루언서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분들도 좀 있죠. 그래가지고 자, 비만 치료제가 전 세계적으로 계속 좀 유행을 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은 지금 당장 이제 꺼지기는 좀 쉽지 않다 보니까 주가가 이것도 사실상 좀 조정의 느낌이지, 이게 그냥 뭐 악재라던가 이제 차익 실현이 나오는 그런 단계는 아직은 좀 아니지 않나 싶어요. 아직까지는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 흐름이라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좀 세계적인 흐름 덕분인지, 정확히 말하면 저런 세계적인 기업들에서 글로벌 빅파마죠. 잘 나가서 그런지 우리나라 비만 치료제 애들도 좀 최근에 움직임이 계속 좋습니다. 그래서 비만 치료제가 얘네들은 밀리더라도 그냥 죽지는 않을 거다. 그냥은 못 죽을 거다. 관심 테마에서 좀 설명드리긴 했는데, 금요일날 또 펩트론 엄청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 얘가 21선을 딱 밟고 6만원까지 또 오지도 않았어요. 아주 시원하게 26% 마감, 거의 29.5% 상한가 주변까지 쭉 슈팅을 주고 이번에 있던 전고점을 또 돌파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얘는 최근에 제가 요거는 관심 테마에서 좀 내려오면 더 좋을 것 같다 했는데, 내려오는데도 이런 외국인 기관 수급들이 좀 계속 슬쩍슬쩍 간을 보고 있었거든요. 수급이. 그리고 펩트론이 시총이 작진 않아요. 1.6조인데 얘가 이제 좀 가장 대표적이고, 그 다음에 DXVX, 인벤티지랩, 뭐 블루엠텍 등등 비만 치료제들 아직은 좀 추세 자체가 막 여기서 횡보하다가 또 튀어오르는 것도 있고, 아직 볼 종목들, 볼 흐름들은 좀 있지 않나. 자, 그래서 종목들 간단하게 최소한 어떤 이슈들이 엮이는지, 어떤 재료를 갖고 있는지 한 번 정도는 좀 정리해두면 좋겠죠. 비만 치료제 키워드가 지금 당장 뭐 일주일 만에 불이 꺼지고 그럴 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더 치고 갈지 아니면 뒤에 좀 더 다시 조정이 나올지는 몰라요. 하지만 우선적으로 지금 당장 뭐 갑자기 확 하고 불이 꺼질 수 있는 그런 테마는 아니라는 거. 더 신고가 돌파하면서 쭉쭉 치고 나갈 수도 있고, 조정이 나오더라도 금요일처럼 그냥 무너지기보다는 이런 식의 움직임들 보여줄 확률이 좀 높은 테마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펩트론 스마트 데포 기술이라는 거를 좀 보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 때문에 이제 기술 이전 기대감 계속 부각시키면서 비만 치료제에서는 최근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대장격 움직임을 좀 보여주지 않나 싶습니다. 거의 우직하게 우상향 5일선을 계속 타다가 한번 꺾였었죠. 일라이릴리, 그 다음에 노보노디스크, 로슈 그런 것 덕분에 주가가 좀 빠지면서 그것 따라 이제 좀 반응을 했어요. 하지만 21선 밟고 그냥 바로 또 시세를 주는 모습. 그래서 약물 투약 주기를 길게 늘리는 기술입니다. 현재 비만 치료제는 수요가 공급을 좀 못 따라가는 상황이고, 아니, 정확히, 아니, 반대로 말했네요. <laughs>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는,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는 상황이고, 이제 거기다가 이제 주기를 늘린다면은, 지금은 이제 주 1회 투약이라고 해요. 뭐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주기를 늘리면은 그만큼 수요에 대해서 커버를 할 수 있겠죠. 생산량을 늘리는 방법도 있지만 1회 투약을 해가지고 주마다 1회 투약을 하는 거를 뭐 1개월 혹은 2, 3개월에 1회 이런 식으로 딱 이제 투약으로 늘릴 수 있다면은, 그러면은 그만큼 생산량을 커버하는 역으로 갖다 생각했을 때 그런 개념으로도 좀 적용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주 1회 투약을 월 단위 혹은 2, 3개월 이내 1회까지 지속력을 좀 높이는 기술이라고 해요. 뭐 대충 봤더니 이제 약물을 좀 가둬가지고 거기서 조금씩 이제 좀 흘러나올 수 있게 그렇게 만드는 내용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기술을 좀 가지고 있고, 그 기술 덕분인지 글로벌 빅파마들, 어디 기업이라고 정확하게 나오지는 않았던 걸로 아는데, 아무래도 지금 사실상 기업 두 개가 가장 대표적이죠. 일라이릴리랑 노보노디스크. 그래서 그런 글로벌 빅파마들이랑 기술 이전 기대감을 좀 갖고 있고, 이전에 텀싯, 공식적으로 펩트론 홈페이지에 이제 뭐 기술 이전에 대해서 얘기 오고 가고 있다 했던 뉴스, 그 공지사항도 좀 붙었던 적이 있고, 그래서 텀싯까지 진행 상태인데, 이 텀싯 이후가 이제 기술 이전 남은 거죠. 이후 남은 단계는 기술 이전. 그래서 지금 기술 이전 기대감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빅파마 입장에서는 생산량을 늘리기 위해서 아까 전에 처음처럼 막 이제 공장 추가 투자도 있기는 한데, 그거에다가 이제 주 1회 투약 늘리면은 훨씬 생산량에 대해서 커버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그거 플러스 이제 투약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좀 편의성, 그런 것도 있겠죠. 주 1회마다 주사 맞고 그거를 뭐 한 1개월에 한 번, 2개월, 3개월에 한 번 하면은 훨씬 간단하잖아요. 그 통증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죠. 내 몸에 뭐가 됐든 바늘, 통증이 들어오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이런저런 좀 장점이 부각되면서 주가가 일단은 비만 치료제에서는 가장 대장격으로 움직이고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거기다 기관인 수급도 좀 계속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뒤에 기술 이전 좀 기대치가 확실히 있는 기업인 것 같습니다. 대신에 지금 재무가 조금 간당간당한 건 있어요. 재무 상태가 좀 아직 원활하진 않은데 그런 부분이 기술 이전 같은 걸 통해 가지고 좀 해소시키는지. 자, 그리고 이제 라파스 한번 좀 급등을 했다가 좀 힘이 빠지고 있는데, 마이크로 니들을 통한 작은 그런 바늘을 통해 가지고 패치형 비만 치료제, 붙이는 패치인 거죠. 간단하게 붙이는 패치형 비만 치료제 위고비 임상 1상을 10월 달에 종료 예정. 이 키워드로 갔다가 엄청 시원하게 올랐어요. 근데 아직 임상 1상이긴 한데 상징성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붙이는 패치형, 그리고 대원제약이랑 공동 개발 중. 라파스는 이제 요 패치, 마이크로니들 관련한 패치 쪽이고, 대원제약 쪽은 그 원료, 약효 이쪽을 맡아가지고 이제 같이 개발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현재 위고비는 직접 주사 방식이라고 해요. 일주일에 한 번 맞는. 근데 이제 마이크로니들 통해 가지고 패치, 우리 뭐 그냥 좀 극단적으로 간단하게 생각하면 이제 파스처럼 아프다 하면 살짝 붙이는. 근데 이제 아예 주사가 쇠가 싹 들어오는 그 통증보다 뭐 니들 패치 쓱 붙여가지고 간단하게 그런 과한 통증 없이 할 수 있는 부분은 좀 매력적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가지고 그 키워드 세계 최초 마이크로 니들을 통한 붙이는 패치형 위고비 임상 1상이 이제 10월달 종료 예정이다. 자, 그리고 DXVX, 얘는 근데 예전에 좀 사명을 변경한 기업이기는 해요. 경구용 비만 치료제 개발 기대감 부각. 그래서 경구용이라는 건 지금 주사 대비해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들고 다니면서 삼킬 수 있는 그런 용이성이 있죠. 편의성. 회사 측에서는 기존 GLP-1, 지금 대부분 대세인 GLP-1 이 치료제보다 부작용이 좀 낮을 가능성이 높다 하면서 발표를 좀 했어요. 그리고 주사 제형이 아닌 하루 한 번 경구용이다. 간단하게. 결국 이 통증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건 엄청 매력적이기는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블루엠텍, 노보노디스크의 글로벌 매출 1.3조 라고 하는 삭센다의 국내 유통사이기도 하고, 요 삭센다가 올해 특허 만료 예정일이라고 해요. 그럼 이거 악재 아닌가 싶은데, 그거 플러스 삭센다도 유통을 하면서 삭센다의 바이오 시밀러 출시 준비 중인 노바티스도 고객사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제 바이오 시밀러 올해 특허 만료돼서 출시를 하면은 그걸 통해서 우리나라 국내 유통을 맡을 확률도 있겠죠. 그래가지고 그거 정도가 이제 좀 같이 부각되는 기업인 부분이고, 인벤티지랩 유한양행이랑 비만 치료제 이렇게 해서 2개월, 1개월 지속형 할 수 있는 거를 공동 좀 개발 중이다. 좀 엄청 자세하게 나오진 않았어요. 근데 일단은 요거 정도 비만 치료제에 대해서 지금 그래서 비만 치료제 키워드들이 좀 큰 틀에서 보면은 몇 개로 나뉘는데, 지속 시간을 늘리느냐, 지속 시간을 늘리느냐, 혹은 이제 그 통증에 대해서 완화시키느냐. 지금 여기서 좀 간단하게 하면은 비만 치료제 주사의 그 지속 시간을 늘린다, 이 케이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간단한 편의성을 위한, 뭐 들고 다니기도 휴대성, 편의성 이런 것들을 위해서 경구용 치료제 개발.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붙이는 패치형. 결국 뭐 2번이랑 3번은 좀 같은 개념이죠. 붙이는 패치형이나 들고 다니면서 뭐 먹을 수 있는 편의성, 휴대성. 요 2번이랑 3번은 좀 그냥 갈림길일 뿐이고, 둘 다 이제 통증에 대해서 좀 없앨 수 있는, 통증을 주사를 안 넣어도 되는. 그리고 1번은 주사의 지속시간, 약효를 지속시간을 좀 늘리는, 그렇게 해서 이제 좀 큰 틀에서 나뉘더라고요, 재료들을 보다 보니까. 그래서 자, 삼천당 제약 같은 경우 당사의 위장 점막 투과제를 이용한 요 에스패스 독자 기술을 이용해서 26년에서 31년 사이에 뭐 경구용 비만 치료제 시장 진출 좀 가능성이 있다. 요게 뭐 특허 때문에 다른 기업들 같은 경우는 좀 더 뒤인데, 얘네들은 에스패스를 통해 가지고 뭐 비만 치료제 시장 진출 가능성이 있다, 부각을 시켰는데, 삼천당은 이것도 이거지만 지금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키워드도 좀 이게 좀 메인으로 알고 있어요. 저는 최근 자기 주식 처분 결정, 아일리아 시밀러 및 경구용 GLP-1 생산 설비 투자 목적으로 얼마 전에 자기 주식 처분, 이때 한 600억쯤이었죠. 그래서 보통 자기 주식 처분 결정을 좀 사람들이 좋아하진 않아요, 주식시장에서는. 아무래도 시장에 그 돈을 이제 떠넘기는 거니까. 근데 이런 식으로 좀 자신들이 밀고 나가는, 추진하는 사업에 대해서 투자를 위해서 처분 결정 키워드를 붙이기는 했습니다.
자, 그리고 대봉엘에스 올해 특허 만료 예정인 노보노디스크 삭센다의 성분 리라글루티드, 요거의 시제품을 21년도쯤 출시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뒤에 상품화까지 바로 이어질지 그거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삭센다 특허 만료가 올해라고 하니까. 그리고 한국 BNC는 올해 2월 달에 한번 좀 발표가 나왔었는데 프로앱텍과 이제 GLP-1 작용제를 공동개발 추진 발표. 그리고 신규 상장주 디앤디파마텍, 미국 메세라라는 기업이랑 게임 체인저 경구용 비만 치료제를 좀 개발 중이다. 그래가지고 노보노디스크랑 이제 위고비 경구 고흡수 대비해서 경구 흡수율이 10배, 뭐 물론 이제 10배라고 하면 엄청 거창한 느낌이 있기는 한데 퍼센테이지를 봤더니 뭐 노보노디스크나 이 위고비 저런 게 노보노디스크 뭐 위고비 이게 0.05% 막 이러더라고요. 이런데 이제 D&D 측은 경구 흡수율 5%대라고 이제 뉴스에서 좀 부각을 시킨 게 있습니다. 근데 10배면은 사실 이게 맞나? <laughs> 이게 기자분이 좀 잘못 쓰신 건지 아니면 0.5%대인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뉴스에는 5%대라고 좀 설명을 하더라고요. 뭐 이게 0.5일 수도 있는 건데 일단은 그런 식으로 일단 경구 흡수율이 그쪽보다 뭐 10배 더 높다, 이런 키워드를 좀 뉴스에서 부각을 시켰고, 한독 영국에서 허가받은 바이오콘 이제 삭센다 바이오 시밀러, 요거는 올해 이제 특허 만료되면은 막 여기저기 좀 난리를 치겠죠. 그래서 국내에 들여와서 국내 유통 및 독점 판매 계약이 이제 체결된 상태이기 때문에 삭센다 특허 만료되면은 바로바로 좀 어떻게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래서 그때 가서 또 부각이 될 수 있는 부분이고, 신신제약 세계 최초 녹는 마이크로 니들 패치, 아까 전에 키워드는 비슷하죠. 근데 얘네들도 패치를 이용해서 비만이랑 탈모 치료제 개발 진행 중. 신신이랑 라파스랑 이제 주가 차이가 난 게 아마 얘네는 위고비 이 키워드가 조금 크지 않았나 싶어요. 위고비를 이제 아예 바꾸고 있는 그 키워드가 좀 크지 않나. 그리고 얘네는 뭐 비만이랑 탈모 치료제 좀 제목을 보면은 그냥 둥그스름하게 이것저것 좀 엮는 느낌이더라고요. 뚜렷하게 타겟팅을 하는 게 더 좋은데 주식시장에서는. 그리고 이제 샤페론은 최근에는 사실 주가가 다른 이슈로 올랐습니다. 근데 일단은 경구용 비만 치료제 후보 물질인 누베신이라는 물질 개발에 성공해서 전임상을 진행 중이다. 이런 거는 뭐 또 뒤에 효과 좋고 하면은 비만 치료제 키워드를 붙일 수 있기 때문에. 시너지 이노베이션 자회사 뉴로바이오젠에서 개발 중인 비만 치료제, 요게 임상에서 GLP-1보다 효과가 좋고 안전성이 높다. 뭐 물론 아직 좀 가야 할 길이 많아요, 기업들이. 근데 일단은 비만 치료제 막 부각시키다 보니까 여기저기 우리도 뭐 개발 중이다 막 하면서 부각을 시키는 내용이고, 동국제약은 솔직히 이건 좀 넣을까 말까 했는데 한미약품은 그냥 빼놨습니다. 워낙 시총이 큰 종목이어서. 2029년 허가 단계 진입 목표, 약효 2에서 3개월 지속 비만 치료제 본격 개발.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시장에서 지금 비만 치료제 이거 말고도 뭐 한두 개씩 좀 빠뜨린 것도 있기는 한데 큰 틀에서는 재료가 요렇게 나뉘어요. 지금 존재하는 비만 치료제 주사의 지속 시간을 늘린다. 요거는 이제 일라이릴리, 그리고서 노보노디스크 사측에서 이제 기술 이전을 노릴 수 있는, 엮을 수 있는 그런 재료겠죠. 1번 키워드는 지금 대표적인 게 이제 펩트론이고, 여태까지 종목들을 보면 딱 크게 우리나라에서 부각되는 비만 치료제 키워드로 나뉘는 거는 1번, 2번, 3번인 것 같아요. 마이크로 니들 패치형이 있고, 그 다음에 2번과 3번은 이제 편의성, 휴대성, 그 다음에 통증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거, 경구용 치료제 꿀꺽 삼키면 되고 파스처럼 패치 붙이면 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시장에서 가장 좀 메인으로 움직이는 건 이쪽이 일단은 좀 크지 않나 싶어요. 아무래도 기술 이전이라는 직접적으로 바이오 기업들은 이제 기술 이전이 좀 중요하잖아요. 사실상 자신들이 이제 그냥 매출을 통해 가지고 유지가 되는 기업이면은 기술 이전도 뭐 중요하지만 자신들이 기술 뭐 갈고 닦아가지고 뭐 더 진행시키는 경우도 있는데, 우리나라 기업들은 이제 글로벌 빅파마다 라고 아직까지 이름 붙일 수 있는 기업이 사실 좀 없죠. 뭐 좀 큼직한 게 삼바, 셀트리온, 그 다음에 뭐 이번에 알테오젠이 거기까지 갈진 모르겠는데 그 정도들이 좀 생각나고, 나머지 기업들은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바이오들은 기술 이전이라는 게 좀 크게 호재로 작용을 하기는 해요. 기술 이전을 하면은 이 기업이 진짜 기술이 있구나. 그리고 기술 이전을 통해서 매출이 생기고 돈이 들어오고 그걸 통해서 회사 안정시키고 뭐 다음 단계로 갖다 더 진행할 수 있고, 기술 이전에서 뭐 이제 좀 떨어지는 돈도 지속적으로 붙고 할 수 있다 보니까, 자, 그래서 좀 큰 틀에서는 요렇게 좀 나누면 될 것 같은데, 우선 대장급으로 움직이는 애들은 펩트론 뭐 가장 대표적이죠. 그리고 DSVX 얘는 근데 좀 과거에 사명을 변경했던 그게 좀 있기는 해요. 캔서로이라는 기업, 이거는 기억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뭐 최근에 하신 분은 모를 수 있는데 얼마 전에 이렇게 정지 기간이 좀 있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차트를 길게 봤을 때는 재무가 좀 간당간당하죠. 딱 봤을 때. 그래서 그런 거는 좀 고려를 해 보셔야 돼요. 이때 막 뭐 이슈랑 해가지고 움직이긴 했는데 상폐 시즌 쪽, 아니, 상폐 들어갈 뻔 하다가 정지 결국 살아나기는 했지만 주가가 줄줄줄 역배열로, 이런 거는 재무를 안 봐도 일단 망가지고 있는 상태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차트 갖고 있는 애들은 좀 중장기 투자는 엄청 주의해야 됩니다.
막 결과적으로 상패 들어가기 전에 막 미친듯이 해먹는 종목들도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뭐 내가 그 안에서 트레이딩식으로 왔다가 막 수익 날 때 챙기고 챙기고 하는 게 좀 좋지 않나 할 거라면은. 그리고 인벤티지랩이랑 이제 블루엠텍 요 애들은 이제 이번에는 좀 끼 좋게 대금도 좀 붙이면서, 블루엠텍도 밑에서 이제 삭센다 1.3조 키워드 그게 좀 세서인지 120선 주변으로 좀 치열하게 공방을 만들고는 있습니다. 근데 얘는 아예 그럴 거면은 여기 올라타는지, 그리고 뒤에 이런 거는 좀 기억해 둘 수는 있겠죠. 삭센다 유통이 아니 그 특허 만료가 됐다. 그러면 그런 걸 통해서 바이오시밀러들 우리나라 들어올 수 있으면 그 유통 이력을 또 부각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요것들. 그리고 D&D 파마텍은 신규 상장주인데 밑에서 좀 그냥 어정쩡하게 하면서 요 구간을 좀 지키고는 있어요. 여기서는 이제 좀 횡보 기간을 같이 거치고 있는데, 얘는 제가 신규 상장주는 좀 view가 좀 약하다 보니까 이런 구간에서 이제 돌파하고 좀 넘어갈지, 최소한 이 구간 위에서 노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가 자체는 얘가 더 힘을 줄 거라면은. 근데 이제 신규 상장주는 매매할 거면 그런 것도 꼭 체크를 해봐야 돼요. 보호예수 보통 대표적인 게 369가 있죠. 3개월, 6개월, 9개월, 그 다음 뭐 1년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보호예수 해제하는 게 있기 때문에 조금 매매를 할 거면은 체크해 보셔야 되고, 그 외에 대봉 LS 이번에 대금 2,500억 붙고 좀 밑에서 좀 크게 봤을 때 차트가 나쁘지는 않아요. 대금도 이번에 좀 많이 붙이고 신고가가 그렇게 멀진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비만 치료제 시제품 그거 삭센다 유통 끝났다 싶으면은 그걸 통해서 얘는 좀 국내 그 리라글루티드 개발 그 시제품 출시를 좀 직접적으로 상품화 시켜가지고 엮일지, 삭센다 특허 만료랑 같이 한번 부각될 수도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좀 드는 종목이고, 그 외에는 뭐 한국 BNC 좀 끼 좋은 애들은 이쪽 위에 애들이죠. 라파스는 조정이 나오면은 뒤에 공략해 볼 수 있는 구간은 있을 것 같고, 요번에 가장 셌죠. 상한가가 뭐 한 번, 두 번 그러면서도 막 시세가 기본적으로 20% 단위를 계속 줬어요. 그래서 이제 금요일날은 좀 고점 만들고 한번 슬쩍 밀리는데 뭐 5일선 깨진 자리에서 뭐 또 기술적으로 턴시킬 수도 있고, 얘는 한번 좀 눈을 둘 수 있지 않나. 그리고 그 외에 뭐 밑에 야금야금 종목들이 있기는 한데, 우선은 시장에서는 저는 본다면은 여기 좀 위에 펩트론, 블루엠텍, 인벤티지랩, 라파스 요것들이랑 디앤디파마, 대봉엘에스, BNC 요렇게 정도는 좀 우선 둘 것 같습니다. 자, 영상 항상 좀 도움되셨으면 좋겠고, 그래도 비만 치료제가 이슈가 그래도 조금 지속성이 계속 있는 것 같아요. 매출도 그렇고 공장들 계속 확장을 한다는 거, 투자를 한다는 거는 지금 당장 그 기업들에서도 뭔가 계산을 했겠죠. 계산기를 두드려 봤는데 지금 당장 이 화끈한 비만 치료제 수요가 꺼지진 않겠구나. 더 지금 늘려도 그만큼 커버할 수 있겠구나 싶으니까 이제 투자를 하는 거고, 그다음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이런 기술 이전을 좀 노릴 수 있는 기업이라던가 아니면은 삭센다 유통이 끝나면 그 특허가 만료되면은 그 뒤에 뭐 아이템 출시라던가 다른 바이오시밀러 뭐 유통 그런 키워드들이 이제 뒤에 하반기에 좀 먹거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영상 항상 좀 도움되셨으면 좋겠고 주말 편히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